자, 일단은 오늘 알베른 워존이거든요. 오늘 서버가 이 서버. 일단 지호아재 형님이랑 푹지기 형님, 투력이 삼십삼만에 육박한다는 푹지기 형님과 지호 형님의 팀, 그리고 이제 우리 삼 서버 여기에는 이제 그 설건 형님, 그리고 괴로왕 형님, 그리고 이제 빅보스까지 해가지고 또 이렇게 되어 있고, 육 서버에서는 이제 우리 이소영까지 해가지고 일단 사실상 이 서버 대 삼 서버의 전투라고 봐야 돼요. 오늘부터 이제 서버 예전 열려가지고 아마 제대로 붙기 시작할 텐데, 사실상 지금 수사민의 팀하고 팡이오님 팀이 붙으면서 거기에서 이미 세력전이 펼쳐지고 있죠. 그 다음이 이제 지호 형님 팀과 빅보스 팀 이렇게 돼 있는데, 오늘 일단 알베르 워존에서 한번 붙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에 맞게 뭐 병력을 불활한다든지 해가지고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아마 재미진 전투가 벌어질 거라고 예상을 해봐요. 이게 어? 나 벨라토 토큰도 끝난 건가? 잠깐만, 이게 몇 개를 까야 되죠? 삼만 육천 개 필요하잖아. 벨라토 토큰 삼십육 상자를 까면 되나? 삼백육십 상자를 까면 되나? 오, 사십만 개. 벨라토 토큰이 사십만 개, 사십오만 개거든? 칠십만 개 만드는데 이십오만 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이거 한 번에 영웅으로 가야 되냐, 약점 포착으로 가야 되냐? 어, 이런 식으로 만약에 패키지를 풀어준다라고 하면은 한 번에 영웅을 가야 되나? 근데 약점 포착이 좋긴 해. 얘가 이제 치명타 적중을 올려주는 거라 괜찮거든요. 어차피 이거 배우고 그 다음 가서 가자. 아닌가? 팬텀이나 퍼니셔한테 약점 포착이 좋다고요? 그럼 바로 영웅으로 가는 것보다 또 그때 또 모으면 되잖아 사실. 오케이, 일단은 지금 당장 spec up 할 수 있는 벨라토로 갑니다. 바로 벨라토로 가가지고 약점 포착, 치명타 적중이니까 조금이라도 효율이 나오겠지. 자, 약점 포착 사십만짜리 배워버립니다. 바로 배워주면서 백칠십육 트럭 올라가주고, 공용 스킬에서 스킬 강화. 아, 얘도 십이 강까지 가긴 해야 되네요. 투력이 천육백 정도 오른다고요? 좋습니다. 일단은 이십구만 천 투력 찍었고 더 올라가자. 일단 지금은 워존 가야 되니까. 야, 얘는 희귀부터 또 지랄이네 이거. 자, 그래요. 오늘도 여지없이 변함없이 쉽지는 않았다. 오케이, 일단 팔 강까지 기본 강화까지는 해놨어요. 이렇게 해서 투력은 이십구만 천육백. 야, 이십구만 이천까지 이제 곧 가겠구만. 자, 어쨌든 과연 비빌 수 있을지. 자, 오 분 정도가 남았는데 여기에서 spec up을 올릴 수 있는 게 요거잖아. 희귀 데이터 드디어 싸졌네요. 서버에서 이제 이십 원씩 팔리던 거 내려온다 그래서 좀 누가 보부상이 와가지고 올린 건가?
그럼 다시 만나네.
사십 원까지 사가지고 일단은 스킬 강화를 좀 하자. 두 배 비싸긴 하지만 아직 서버 이전 가서 어차피 사면 되긴 하지만 일단은 좀 올려야 되니까 자동 강화하지 말고 얘부터 빠르게 십이 강 찍고 가자.
사람은 왜 안 갔지? 어디 빈들? 저가 왜 안 갔지?
그렇지, 가자 이제. 그렇지, 십이 강 나이스. 자, 스근하게 약점 포착 오늘 배운 거 깔끔하게 십이 강 몇 개 안 들여가지고 돈 좀 아꼈고요. 투력은 이십구만 이천삼백까지 에, 올라갔습니다. 개꿀이죠? 지호야 형님이랑 푹찍님만 피하면 그래도 일 대일로 맞붙었을 때 아직까지 지호 형님 팀에 또 누가 계시지?
저희는.
푹찍쿤형도 있구나. 푹찍쿤형, 지호아재형, 푹찍이형 이 세 명만, 세 분만 저거 하면 어떻게든 될 듯. 어차피 보스는 못 잡는다. 한번 싸워놔도 보자. 자, 갑시다. 일단 앞에 가서 할 수 있는 것들부터 끝내고 가는구만. 자, 삼 번, 오 번 우리 복둥라인 따라다니면서 일단 먹을 거 빠르게 먹어주고요. 가트 해주고 가줍니다.
십구 번에 다 있었어요.
십구 번에 들 완전 메인으로 올인이에요.
있다.
저희 메인 파티 십구 번 할게요. 그러면 메인 파티 십구 번.
네.
자, 메인 파티에 십구로 바로 가줍니다. 북직이 형 있다. 와, 존나 무섭다. 일단 오자마자 일단 북직이 형 보이거든요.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오, 씨발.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형 개무서워.
팔 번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그냥 평타 세 방에 가네요. 자, 북직이 형부터 일단 찍어놔 보자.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북직이 형 또 나봤네. 자, 빠져주고 그냥 서브 서브딜로 하는데 이렇게 아픈 건가?
사이언 중입니다.
야, 그냥 근처에 있는데도 죽네요. 나만 찍으신 건가? 이렇게 되면 이제 점령 느낌으로 가야 돼요. 아, 북직이 형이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와, 이거 메인섭 안 되겠다. 푹찍 빼고 점령하죠.
다른 걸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예, 푹찍 빼고 점령하죠. 이거 안 되겠다.
자, 일단은 다른 분들 잡으면서 점령 위주로 가자고 하네요. 칠 번 가가지고 빨아, 빨아줘야겠네요.
빈집으로 외곽으로 해서 가세요.
계속 빈집 먹어주세요. 돌아다니면서.
자, 빈집 칠 번.
우리 많이 먹었거든요.
네, 계속 이 상태로 그냥 점령전 빼고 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계속.
자, 빼고 뺏기기 땅 떠먹기로 갑니다. 칠 번 자리. 여기 왜 이렇게 느리냐? 가자.
이십오, 이십육 가자 우리. 아니, 십육.
여기 한번 잡아주면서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칠 좀 와주세요. 칠 한 명.
주변에 있는 형들 싹 다 잡아줍니다.
칠 뺏었어요.
자, 여기도 뺏었고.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오지마 형들.
어, 원턴 금방 부서지네. 아, 너무 열심히 사야 돼. 좀 아픈데? 누가 때리는 거지? 내 옆에 좀 피가 작은 형들이 있는데? 가자, 형들. 죽어라, 그냥. 자, 싹 한번 다 날려주고 넘어봅니다. 여기 있는 형들 몸무까지 죽는 거야, 그냥. 어, 누가 때리는데 이렇게 몹스가 빨리 부서져? 아, 온블랑이 형이 있구나. 건방지가. 자, 빠르게 일단은 얘를 찾아서 이쪽으로 합류를 못하게 그냥 마지막 서비스 놉니다. 일단은 제 걸로 맞췄고요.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나 십육 번 쪽 바로 갈게.
점령 비콘 삼 분 안에 하나는 먹을 수 있겠죠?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파란색 우리가 너무 못 먹었는데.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자, 삼 분 안에 일단은 이 땅은 좀 먹고 가는 걸로 합시다.
이십일 번 가자. 이십일 번. 네. 이십일, 이십삼 가자.
이 땅은
그대로.
네. 오케이.
공격받는 중입니다.
먹고 하나 지키자.
사이언,
싹 한번 지켰고, 여긴 형들 나 혼자서라도 싹 잡아가지고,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차보카도 형이구나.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이쪽으로 못 오게 해야 된 차보카도 형 잡았고, 다음 나머지
사이언,
줄번에
분들 딱 잡아서 우리 형들이 먹었고.
지식이세요, 형들. 이거 이십오 번 다시 먹혔습니다.
자, 어디 싸우고 있는데 방어하러 가야 될 듯.
사이언, 공격받는 중입니다.
나이스.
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일단
나이스. 어.
야, 마지막에 역전했다.
저희가 일 등은 했어요.
나이스.
역전하게 했다. 아,
점령도.
야, 빡센데요, 이거?
다행이다.
어, 개빡세게 했지만
우리 방금
역전하게 했다.
일단 점령은 자, 좋습니다.
큰 거 안 먹었으면 밀렸어요. 습니다.
일단은 역전했어.
중앙, 중앙에 북직이요.
이게 마지막 싸움이 중요하구만.
중앙에 북직.
오케이, 중앙으로 바로 갈게, 중앙. 중앙 우리 한번 가시죠.
중앙 북직이요.
밀러 가시죠.
사이언,
가오형 북직이요.
중앙, 중앙 왔어요.
공격받는 중입니다.
가오 형님 빨리 와주세요.
우와, 북직이 형이다.
좀 더 있어요.
터졌다. 자연재해야, 자연재해. 그냥 세방컷이야, 세방컷.
네.
형 짱 세다, 저 형. 팬텀 하면은 붙었다가 광역에 죽어서, 아, 그래서 퍼니셔 갔다가 최대한 원거리에서. 그럼 일단은 무기를 바꿔와야겠구만. 그래서 아싸리 퍼니셔 쪽으로 해가지고 퍼니셔 쪽으로 해서 디버프만 넘는다. 에? 디버프만 넘는다, 이런 마인드로 가야겠다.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각소분들.
어차피 어그로형이에요. 일단은 <laughs> 북직이 형이 일단은 코스염을 싫어한다 그래서 저 보면 저부터 쫓아다닐 거니까 어차피 저는 광대거든요. 어그로꾼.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